냉정하게 얘기해서요. 지금 의원 내각제였으면 대장동 사건 같은 거 터졌겠어요? 아니, 대장동 사건 같은 게 터졌겠냐고, 의원 내각제였으면. 여러분 보세요. 아주 냉정하게 얘기를 해보자고요. 그러니까 우리 지역들에서 이 토지 개발하는 데 있잖아요. 규모가 작은 대장동들 그런 거 있어. 규모가 큰 대장동뿐만 아니라 규모가 다 작은 대장동들 있다고. 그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국힘 쪽들 사람들도 이번에 같이 얽혀 있잖아요. 곽상도도 얽혀 있고 뭐 막 얽혀 있잖아요. 그런데 이게 여러분 의원 내각제였는데 곽상도도 얽혀 있고 뭐 이쪽 국힘 사람들도 몇 명 얽혀 있고 이런데 우파 사람들도 얽혀 있고 이런데 이게 세상 위로 올라오겠어요? 여러분, 이건요. 이거는 대통령제니까 올라오는 거예요. 대통령제니까. 지들끼리 모여서 지들끼리 모여서 국민상에서 쉬 하는데요. 보세요. 국민들 향해서 미친놈 하나가 나와서 국민들한테 까발리는 거, 그 미친놈도 여러분 뭐니까 까발리는 거예요. 대통령 선거가 있으니까 까발리는 거예요. 생각을 해보시라니까요. 그게 서로가 서로가 타협을 한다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내놓을지. 네. 그건 저는 그것만 계산을 해봐도 지방자치와 의원 내각제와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우리가 지역 분할, 그러니까 지역 분할의 유구한 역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, 솔직히 얘기해서 무슨 존만한 나라에서 지방자치와 <laughs> 의원 내각제야. 요렇게 땅 좁고 사람들 왕창 모여서 살고 있는, 그러면 이런 나라에선 여러분, 우리나라는 저는 그리고 조선시대도 그랬고요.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 중앙집권의 기간이 길어. 그리고 지방 세력들이요. 역사적으로 지방 세력들이 그 양호했었던 적이 없어. 그러니까 건전한 지방 세력을 가져본 적이 없다고요, 우리가. 지방 자치가 아니라 지방 세력이 중앙정부 기생하는 지방 세력이었지, 그 지방을 스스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잘 가꾸고 뭐 이런 지방 세력이 없었다고요. 조선의 사림이요, 여러분. 에헴 거리면서 지방을 거점으로 뭐 이런 거였었지. 그 사람들이 여러분 권력만 탐했지 뭐 다른 거에 있어서.
그것도 사림들 너무 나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? 나쁘니까 나쁘게 얘기하지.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는 중앙집권이 답인 역사다. 여러분 보세요. 보세요. 변사또가 지방에서 지랄하고 있을 때 암행어사 보내서 조지는 거 있잖아요. 그거의 카타르시스를 졸라게 느끼는 구조야 우리가. <laughs> 저기서 성남에서 이재명이가 뭐를 하고 있는데 한동훈이가 암행어사 출도요. 이게 여러분 암행어사 출도요가 뭐예요? 중앙 권력이 지방 권력을 조지는 스토리란 말이에요. 어린 놈의 새끼가 와가지고 지방 사또를 지보다 훨씬 더 선배를 조질 수 있는 힘의 근원이 뭐예요? 중앙 권력이란 말이죠. 우리는 중앙집권을 선호하는 나라입니다, 여러분. 암행어사 출도요? 이렇게 생각하고 이재명, 한동훈 이렇게 대립해봐도 그렇고 우리가 얼마나 중앙집권을 선호하는지 되새김질 한번 해보자는 얘기죠. 우리나라엔 중앙집권제가 맞다.